안녕하세요. 평창전원사랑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평창군 진부면 소재 공시가 수준 토지입니다. 국유림 산속 옛 화전민 밭으로 과수원, 농장, 수련원, 펜션, 종교부지로 추천합니다. 매매부지에서 보는 조망입니다. 산이 굽이쳐 보이는 힐링 조망과 심산유곡에 들어와 있는 듯한 자연환경입니다. 매매부지 내 도로와 부지 모습입니다. 매매부지는 전체 7,000평이고 용도지역, 생산관리지역, 지목이 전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대지는 150평 포함되어 있습니다. 국유림 300만 평 둘러싸는 옛 화전민이 밭으로 사용했던 정남향 부지로 전체적으로 경사가 있어 보입니다. 위에 보이는 소나무 숲은 자연인 쉼터 및 산책 공간으로 힐링 테마 연출이 가능합니다. 인근에는 전원주택, 펜션, 캠핑장 등이 산재하고 본 매매 토지는 독립적 공간으로 조용하고 풍광 있는 부지입니다. 가까이에는 오염되지 않은 수항계곡, 장전계곡, 막동계곡이 있어 과수원, 농장, 연수원, 수련원, 펜션, 종교부지 적지입니다.
매매부지는 전체 7,000평이고 용도지역, 생산관리지역, 지목이 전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대지는 150평 포함되어 있습니다. 토지 매매가는 평당 11만원입니다. 매매부지는 진부 IC, 진부 KTX역 20분 거리, 면 소재지 20분 거리입니다. 토지는 지방도로와 가까이 있어 도로 접근성 양호합니다. 매매부지 내 전봇대도 설치되어 있어 전기 무상인입 거리입니다. 진부면 소재지 20분 거리로 근린생활시설 의원, 대형마트, 버스터미널, 관공서, 시골장 이용 편리합니다. 매매토지 상세 내역 보시려면 영상 하단 작은 글씨로 된 더보기 누르세요. 매매토지 현장 답사 시 방문 하루 전 꼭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평창전원 사랑공인중개사 010-6362-3000번입니다.